와, 이게 아이패드 2입니다. 아이패드 2에서 remote view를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막으면은 잘 안 들리니까. 자, 아이패드 2. 여기 미국 애플 스토어에서, 뉴욕의 애플 스토어에서 remote view를 설치하고 아이패드 2에서 원격 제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PC는 한국에 있는 제 PC입니다. 한국에 있는 제 PC를 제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우. 한국에 있는 PC가 나왔죠? 이거를 칼라를 한번 바꿔볼까? 요리 칼라로 바꾸고. 와, 빠르다. 웹브라우저 한번 열어볼까? 와. 이게 안 돌아가네? 와, 빠르네. RSupport를 검색하면 됩니다. 와, RSupport. <laughs> 네. 이상으로 원격 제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